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자들입니다. 그 십자가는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본문에 보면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십자가만 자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의 학식과 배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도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없는 고난은 없고 십자가가 없는 영광은 없고 십자가 없는 구원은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가 없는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헛되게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복음이 아니라 윤리와 도덕일 뿐입니다. 세상은 이것에 대해서 관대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복음이 아니라 쓰레기라고 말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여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기노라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의 어느 것보다 바꿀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만 안다고 한다면 세상은 믿는 자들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과거의 모든 죄와 허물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자들입니다. 이 세상의 것들은 다 지나가지만 십자가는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날까지 남을 것입니다. 저주의 형태인 십자가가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징표입니다. 마른 막대기보다 못한 인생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가 엎드려 경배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없는 인생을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그것은 광야와 같은 인생일 것입니다. 살고 싶지 않은 삶일 것입니다. 마지못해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사는 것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 삶의 모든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 광야 같은 인생에서 십자가를 붙드는 자는 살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